저는 이제 출발합니다.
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?
죄송합니다.
버스가 어떻게 된 겁니까?
8시에 도착 예정이라고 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그 마침 휴대폰이 좀 꽂아가지고 간단하게 삼겹살 먹고
가시죠.
저거랑
자, 저희 프로 오디션 5 전날입니다. 젤리를 <laughs> 취향 이럴 줄 몰랐고.
<laughs> 되게 좋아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달달해 보입니다.
그 약간 감량 같은 거 하면 이런 게 막 땡기더라고요.
그쵸, 맞아요. 근데 다행히 많이 안 빼가지고 이번엔, 그쵸?
네네.
전날인데 어떻습니까, 기분이?
얼른 딱 내일이 돼서 다 물리치고 제가 또 다음날 생일이어가지고 친구들 만나서 좀 마음 편히 있고 싶네요.
<laughs> 그쵸. 그럴 기분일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언덕으로 올라가면 돼요.
아, 네.
올라가면. 아, 이게 또 증명해야 된다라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야. 근데 또 그러면서 재밌지 않아요?
네. <laughs> 근데 이번에 진짜 그 프로 오디션에서 나오는 모습은 전에 한일전 때 그 흑사자 모습이랑 완전 다를 거예요.
응. 어떤 게 좀 다를지 살짝 하나만 말씀해 주시면.
이번에 약간 좀 진지 컨셉을 좀 잡고 온 것 같아요.
<laughs> 진지 컨셉입니까?
네. 그때는 너무 계속 희죽희죽 웃기만 했는데
<laughs>
가서 웃지 않을 생각이에요.
아예 안 웃고 그냥 뭐 침묵 이런 거 생각 안 하고.
할 말은 하는데
네.
진짜 경기로 보여줘야 되는 그런 시기여서 말을 많이 아끼겠습니다.
좋습니다. 지금 말과 함께 조명도 잠깐 어두워졌어요.
네.
<laughs> 어두워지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진짜 이제 흑사자 모습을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. 내일 기대하겠습니다.
머리도 지금 일부러 지금 검정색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마스크도 검은색, 옷도 검은색.
네.
너무 어두워서 <laughs> 조명이 없으면 아예 안 보입니다. 지금 사람이. 그렇게 딱 아무도 모르는 펀치를 내일 꽂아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네. 오! 하실 겁니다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럼 저희 이제 집에 가서 푹 쉬고 내일 새벽에 일어나셔야 되니까 저희 얼른 가서 쉬고 내일 새벽에 또 잠깐 또 뵙도록 하죠.
네. 네.
인사하세요. <laughs>
사랑합니다.
선물할 게 하나 있어요. 짜란.
우와.
내일 시합할 때 먹어요.
와, 이겨야겠다, 진짜로.
10월 14일 토요일에 새벽 5시 조금 넘었습니다. 흑사자 선수 잠시 후에 일어나서 양평으로 곧 출발을 하겠습니다.
잘 주무셨습니까?
네, 기절했습니다.
깨워도 안 일어나더라고요. <laughs> 잘하고 오십시오.
네, 어우, 춥네요.
춥죠? 네. 다 이기고 오십시오.
택시?
저쪽 저거 같은데?
네네네. 네네. 잘하고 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현재 시각 6시 19분입니다. 6시 19분에 흑사자 선수 출발을 했고, 여기서 한 1시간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잘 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분들도 흑사자 선수가 계속적으로 출연하는 블랙컴뱃 프로오디션 5 기대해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Cause I don't give a fuck what you say. Yeah, I'ma do shit my way. So you can go kick rocks, I'ma stack bricks up, build what I want to make. Yo, I got a lot of shit to say, so I'ma do this every day. I'll be writing things until I'm fucking buried in my grave. Six.